유례없는 팬데믹 위기는 올해도 계속됐습니다. 코로나19는 물론 겨울철 AI까지 잇따라 터지면서 방역은 그야말로 일상이 됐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코로나19와 싸워온 지도 벌써 2년째. 전남의 올해 확진자 수는 지난해의 2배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지역별로는 규모가 큰 여수시, 순천시, 목포시 순으로 확진자가 많았고 강진군, 곡성군, 진도군에서는 상대적으로 적게 발생했습니다. 연령별로는 60대가 가장 많았지만 소아 청소년들의 감염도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델타에 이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까지 전남도 피해갈 수 없는 상황. 현재까지 60여 명이 오미크론 변이로 확진되거나 연관성이 의심돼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목욕장과 학교, 병원 등에서의 집단 감염은 물론 타 지역 방문, 지인 가족 모임 등으로 끝없이 확산돼 방역 대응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미크론이 확산이 되면은 방역 의료 대응에 이제 심각하게 조금 부담이 초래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국 최대 오리 주산지인 전남에서는 농장 방역도 비상입니다. 올겨울 전국에서 발생한 고병원성 AI 18건 가운데 가장 많은 것이 전남. 대부분이 오리 농장으로 현재까지 닭과 오리 27만 2천여 마리가 예방적 살처분됐습니다.
철새들이 이렇게 그 바이러스를 터뜨리고 가는 걸 우리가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보자.
예년보다 빠르게 찾아온 철새들이 여전히 농경지와 농장 주변을 광범위하게 오염시키고 있는 실정. 농가들의 시름이 깊어가는 가운데 전북 등에서도 AI가 확산하면서 전남의 AI 발생 위험주의보는 내년 1월 22일까지 연장됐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네, 취재 기자와 함께 전남의 코로나19 조류 인플루엔자 상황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김진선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남의 확진자도 6천 명을 넘어섰는데요. 현재 병상 상황 어떻습니까?
네, 전남에 확보돼 있는 병상 수는 1,066개입니다. 이 가운데 33%, 346개의 병상이 사용 중입니다. 아직까지는 여유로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치료기관이 달라지는데요. 무증상이거나 위험 요인이 적은 210여 명이 재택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재택치료자 가운데 돌봄이 필요한 경우 각 시군별로 숙박시설 등을 지정해서 별도로 관리하는 시설 재택치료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상황도 심상치 않은데요. 오늘 또 추가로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됐죠?
네, 현재까지 전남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는 함평 어린이집과 신안교회 등을 중심으로 확인이 됐었는데요. 관련 확진자들도 오미크론 변이로 잇따라 확인이 되면서 전남의 오미크론 확진자는 38명으로 늘었습니다. 오늘은 나주에서도 전북의 기숙학원에 다녀왔다 확진된 대학생의 일가족들이 3명이 오미크론 변이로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한 달 이후에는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이 되는 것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류 인플루엔자 AI 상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는 농장 간 수평 감염이 없었죠?
네, 없었습니다. 오늘 무안의 오리농장에서도 이 고병원성 AI 의심축이 확인이 됐는데요. 이 고병원성 최종 확인 여부는 2, 3일 정도 걸립니다. 올 들어 현재까지 고병원성 AI로 확진된 전남의 농장이 7곳입니다. 이 7곳 모두 철새를 통한 바이러스가 이 방역에 허점이 있는 농장들로 유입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예년보다 검사가 강화되면서 한 농장이 오리를 키우는 42일 동안 보통은 5차례, 많게는 9차례까지도 정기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나마 빠르게 발견해서 농장 간 전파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점은 다행이지만 이 갯벌과 농경지가 많은 전남에 철새 유입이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만큼 근본적인 차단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내년에는 코로나19가 종식됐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을 꼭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김진선 기자였습니다.